만화 랜덤 미션 컨트롤 NS 버전입니다. 네버, 네버 엔딩 스토리의 약자로 엔에스라 한 건가? Final 버전이네요. 랜덤 미션 컨트롤 시리즈 단 한 번도 그 맵을 깨본 적이 없네.
작전 시행 중.
시스템 다운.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뭐야?
I'm on the job. On my way. Right away.
죽여.
Stat.
가서 일해.
I'm on the job. Stat.
시민은 여기까지 데려가야 하나봐.
Did someone page me? Right away.
나 죽어. 어. 그러게요. 이레디스네. 렉 에반데 렉 누구? 창 내리지마. Alt tab 니은 니은. 아. 빨갱. 고. 쉬운데? 다리, 일단은 다리라는 장점이 있어. 그리고 우리가 가는 건가? 아하, 오케이. 음. 나 렉도 너무 심한데? 누구 렉이야? 나 아닌데? 나 뒤에 짜져 있을게. 온다요. 뭔 렉인지 몰라.
No sweat. Sure thing. No sweat. I'm going. All right.
위에 하나, 아래 하나. 오케이.
No sweat.
얼리레 탱크. 우리 고스트도 있었네.
Give me something to shoot.
어. 빨리. 아.
Go, go, go.
Let's move.
탈핑 없었는데.
Go, go, go.
시민 올리면 깨겠는데?
Rock and roll. Go, go, go. Let's move. Rock and roll.
어, lag 너무 심한데?
Give me something to shoot. Standing by. Jacked up and good to go. Rock and roll. Outstanding.
어우, shit the fuck?
Standing by.
들어갔으면 깼겠다, 시민.
Jacked up and good to go.
아.
Rock and roll.
시작하자마자 중간에 스가웃한테 야마토포 쏘면 된다. 음흠. 오케이.
All crews reporting. Set a course. Take it slow.
보스한테
Engage.
Good.
Not enough energy.
이겼다.
Make it happen. Take it slow. Hailing frequencies open. Set a course. All crews reporting.
버그로 안 깨질 리가 있나?
Hailing frequencies open. Good day, Commander.
아, 시민.
Engage. Take it slow.
어, 시민.
Good day, Commander.
임무 완료.
Good. 아, 나 lag, lag이 문제야. 버그고 사시고.
작전 실행.
질러시네요. 위아래 반반, 파랑아, 눈치껏 해. 언덕이야, 이거. <clears throat> 오케이. 악템 그대로 놔두고, 오케이. 나랑 보라색은 다크아칸으로 합체해서, 오케이. 아, 단판? 파랑 어디가?
Vessel 피드백 해야 하는데 디펜 걸렸으면 하지 마라. 보스 때 그냥 해? 탱크 siege mode 갖고 주황이가 돌려? 몸빵? Good. 음. 골리앗이 보스다. 히드라 생각보다 단단하네. 아, 팔십이구나. 두 방에 안 죽네. <coughs>
Identify target. Yes, sir. Destination.
Good. Good, 빙뽕. 깼다, 깼다. 깼다. Good. 빙뽕 좋아요. 렉 혹시 누구지, 렉? 다음.
임무 완료.
임무 완료. 렉만 없으면 참 좋을 텐데.
작전 실행 중.
언덕 필사 바, 차, 깼다. Good. 무조건 양쪽에서 나눠서 오네. 다섯 시 방향으로 달려서 히드라 존나 패고 드론 reaver 한 개씩. 오케이. <coughs> 다섯 시 가. 잡아. 죽여, motherfucker. 일.
히드라. 여기 맨 위에? 여기 말하는 거지?
Give me something to shoot. Go, go, go.
아칸.
Let's move. Jacked up and good to go. Outstanding.
너무 쉬운데? 근데 아칸이 너무 사기긴 해, 저글링한테. 뭐해, 뭐해. 이럼 얘가 보스, 오케이. 그래서 잡아! 잡아! 덮쳐! 덮쳐! 그건 good. 깼다, 근데. 음. 좋아. 방어력 삼? 아, 뭐야. 이십 바뀌네. 어, 많이 바뀌네, 이 정도면. Good. 다음. 아, lag 진짜.
임무 완료.
아, lag, lag만 없으면 완벽한데. Fucking lag. 난 lag 아닌데.
작전 시행 중.
꼭 저런 말 하면 끝판 못 가.
Commander. Let's move. Outstanding.
했다. 락다 바로 해. 오케이.
Call the shot. I hear that. I'm gone.
행 저거 때리고. <laughs> 보스 때 여기 계단에 히드라 가운데 세워가지고 러커를 변태해서 길막을 해라. 알았다.
I'm here. I'm all over it. I'm gone.
온다. 다크. 해.
I'm here.
나 아니야.
I hear that. Never know what hit 'em. Ghost report. Never know what hit 'em.
파랑 good. 파랑 센스 좋다.
Call the shot.
어, lag. Easy하다, easy해.
임무 완료.
다음. 자꾸 flag 세우는 말 하지마, 방장. 죽음의 오아시스. 이거 그냥 브루들링? 아, 이거 브루들링 보스 그거네. 다음 판 드라곤이 앞에 나와서 몸 대라. 알았다. 이게 스테이지 보스 같은데, 브루들링이. <coughs>
I'm here.
보스가 잘해야 이긴다고? 뭐 나와? 아, 겹쳤다.
어, 파랑이랑 초록이 옵저 중앙 가서 락 플레이, 아, optical flare를 쏴라. 블라인드 걸어라.
Never know what hit 'em. Give me something to shoot. Let's move.
아코니 핫템.
Outstanding.
해. Good. 됐다. 죽여. <clears throat> 족쳐. 방금 lag 걸려서 잘한 듯. 아, 누구야, 근데, 근데 lag. 너무 심한데? Good. 그 lag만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임무 완료. 작전 시행 중.
뭐야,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내 거 어딨어? 내 유닛 어딨는데? 아, 러커야? 이거 한 마리 그냥, 한 마리 있는 거야? 아, 그럼 죽지, 여섯 마리라면. 천천히 해. 이건 천천히 하면 돼. 에이, 여섯 마리인데 두 마리 있는 건 그냥 잡지, 이거. 에이, 너무 쉽다. 이건 너무 쉬웠다. <clears throat> 그냥, 깼어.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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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보스의 이엠피 갈기고, 스커지 몸 되고, 오케이. 근데 스커지, 아, 공격 유닛이라 스커지 몸방이 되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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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다음 라운드. 이거
Jacked up and good to go. Go, go, go. Let's move. Commander. Outstanding. Jacked up and good to go.
알았어. 싸워. 얘 딜 몇인데? 이백오십? 세네. 야, 실드 구천구백구십구네. 이거 위험하네. 다행히 근데 방어는 없네. <clears throat>
임무 완료.
자, 다음.
작전 시행 중.
서든데스. 언덕 먹으면 되는 거야? 아, 이- 아, 이거 텔레포트 탈 수 있네. 텔포 타면서 어그로 빼는 거구나. 이제 여기 들어가면 텔포 타지네. 어, 네 군데. 아우, 렉. 비키! 오, 해봤네, 보라는 경험자네. 유경험자. 아, 서로 수리하면서 하는 거야? 컨하면서? 일단 다 굴쳐. 이름 막지 말고. Good. 다음. 음, 빠베컨. 럴커 변태도 할 수 있나? 참고로 빠벳이 생각보다 히드라 잘 펴. 길막을 하지 마요, 우리. 뜨겁다. 아, 어, 저 왜 저기까지 가서 때려? Good. 다음.
Channel open. Confirmed.
내 어그로 좋아. 링 잡아! 어? 고장났네? <coughs> 고장났다, 브루들링. 개꿀? 이러면 꿀이죠. 이거 원래 엄청 돌아다니면서 돌리면서 깨야 하는데 먹고 나서 좀 빨리 깼다.
Comlink online.
<coughs> 이제 막판인가봐요. 막판이라네요. 세븐 미션 클 일곱 개 깨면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그런 시스템. 당신들은 서로의 힘을 믿고 의지하여 이곳까지 왔습니다. 부디 그 마음을 잊지 마세요. 그 마음이 변치 않는다면 제가 내리는 최후의 시련도 이겨낼 수 있으리라. Last mission. 뭔데 이거? 네. 야, 움직이지 마 제발. 가만히 있어. 잘 막잖아. 아니 왜 자... 아니 가만 뭐해? 아니 가만히 있어도 잘만 막는데 이걸 굳이 왜 움직여서 두 마리를 빼? 아니 아니 됐어. 그만. 그지? 몸대. <clears throat> 몸대 몸대. 방어력은 낮은데 높구나 이게. 어. 임마? 되나? 어, 맞네. 옵저버 있네. 럴커 변태 가능? 미네랄 있나요? 할 수 있어요? 안되나?
주황 이 쌍놈 새 너였구나. 너였구나. 렉이 누군가 했던데 너였구나. 응? <laughs> 너였다면 어떨 것 같아. 이런 미친놈. 야, 게임 끝나가는데 나오네, 범인이. 이 자식아! 나다 싶으면. 근데 렉도 자기가 렉인지 모를 때 있어. 렉은 자기가 렉입니다 라고 뜨진 않으니까. 링 영웅이네. 야, 뭐해! 아, 진짜. 아, 받아. 아이.
대원들이 전원 사망했습니다.
하하하하하, 답답해, 씨.